여러분 면접 준비하느라 고생이 많으시죠? 자, 이번 시간에는 조지 플로이드 사건과 관련해서 공권력과 경찰의 비례 원칙에 대해서 자유롭게 토론해 봐라 하는 2020년도 경기남부 1차 면접 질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지 플로이드 사건, 굉장히 의미 있는 사건이죠. 자, 일단 조지 플로이드 사건의 개요를 한번 살펴보면 2020년 5월에 미국의 미니애폴리스에서 백인 경찰 데릭 쇼빈이 과잉 진압을 해서 비무장 상태 흑인 남성 조지 플로이드가 압사해서 사망한 사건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과잉 진압으로 민간인이 흑인 남성이 사망한 사건이 되겠죠. 자, 어디까지가 과잉 진압인가 아닌가, 여기에 이 주제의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 사건의 발단은 편의점에서 20달러짜리 위조 지폐가 사용됐다는 신고에서부터 출발되었습니다. 그래서 신고를 받고 출동한 쇼빈이 현장 인근에 있던 플로이드를 체포를 했습니다. 체포 과정에서 약 8분 46초 동안 왼쪽 무릎으로 플로이드의 목을 짓눌러서 과잉 진압을 했다. 그리고 이 와중에 코피를 쏟으면서 의식을 잃었는데 병원으로 옮긴 다음에 결국 그날 밤 사망했다는 사건이 되겠습니다. 참으로 참 안 된 사건이죠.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사건의 경위를 조금 더 살펴보면 플로이드가 방문한 식당 직원이 위조 지폐를 사용했다는 의심을 가지고 경찰에 신고를 하고 출동을 해서 용의자인 플로이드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승용차에서 내리라는 경찰의 요구에 따랐는데 신체적인 저항이 있어서 수갑을 채우게 됐다고 경찰은 밝힌 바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보면 쇼빈이 작성한 어떤 문서에 따르면 약 8분 46초간 플로이드의 목을 무릎으로 압박했고 그 중에서 2분 53초는 플로이드가 의식을 잃은 상태였다. 그리고 무릎으로 플로이드의 목을 찍어 누를 당시에 플로이드는 수갑을 찬 채로 땅 위에 엎드려 제압된 상태였다. 출동 경관은 플로이드가 의식불명, 심정지였다는 것을 알면서도 무력을 멈추지 않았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사건의 개요, 경위는 여러분 이제 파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CCTV, 근처 CCTV에는 어떤 물리적인 저항이 전혀 없었다고 그렇게 나옵니다. 경찰을 최초로 맞이한 순간부터 제압당할 때까지.
자, 물리적인 저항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제압을 하고 죽을 때까지 제압을 했다. 이건 만약 이게 사실이면 굉장한 공권력 남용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사건을 목격한 행인들이 찍은 영상에는 플로이드가 숨을 쉴 수가 없다, 살려달라 이렇게 반복적으로 말을 했고, 또 행인들도 경찰관에게 숨을 쉬게 해달라고 요구를 했지만 의식을 잃은 후에도 계속해서 무릎으로 플로이드 목을 짓누르는 비인간적인 행위가 있었다고 그 영상이 찍혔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인터넷으로 굉장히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그런데 경찰은 이 사건이 의료사고였다 이렇게 발표를 해서 상황이 더 심각해졌고, 결국엔 시민들 항의가 거세지니까 경찰 당국에서 경찰관 4명을 해고하고 함께 출동했던 4명이죠. 해고하고 주동자는 2급 살인죄로 기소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최초에 출동해서 무릎을 짓눌렀던 쇼빈은 살인죄로 기소됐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사건에서 비례 원칙을 위반했는가 안 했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경찰관의 어떤 법 집행의 목적은 궁극적으로 뭡니까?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을 보호죠. 그러니까 이게 법을 집행하더라도 생명, 신체, 재산의 보호가 경찰의 주 임무란 본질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중요한 어떤 위협행위, 중요한 위험성을 야기하는 행위를 할 때는 경찰이 중요한 수단을 써야 쓸 수 있고, 상대방이 경한 위반 행위를 할 경우에는 경한 수단, 경한 물리력을 쓰는 것이 바로 비례 원칙입니다. 그래서 비례 원칙을 표현하는 대표적인 속담이 바로 경찰은 참새를 잡기 위해서는 대포를 쏘지 마라. 참새를 잡을 때는 손으로 잡던가 공기총이나 새총 정도로 써야 되지, 참새 잡을 때 권총을 쏜다던가 기관총을 쏜다던가 대포를 쏜다던가 이런 것은 과도한 공권력의 행사라는 거죠. 과도한 수단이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위반행위 정도하고 경찰이 발동하는 어떤 경찰권 또는 경찰 물리력은 상응한 관계, 비례적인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는 뜻이죠. 그것이 바로 비례원칙입니다. 또 경찰을 발동의 요건을 구비했더라도 경찰을 발동은 필요한 최소한도 범위 내에 그쳐야 합니다. 즉 최소 침해 원칙이 적용돼야 되죠. 그러니까 경찰권 발동의 요건이 구비됐더라도 과도한 공권력을 행사해서 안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사례의 경우에 보면 플로이드가 의식을 잃었다 했죠. 잃은 후부터 무릎으로 상대를, 플로이드를 계속 압박한 행위, 이 자체는 제가 볼 때는 명백한 공권력 남용, 명백한 비례 원칙 위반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의식을 잃기 전에 무릎으로 제압한 것이 8분 8분 46초죠. 이 무릎으로 단순히 제압한 8분 46초 전체를 비례원칙 위반으로 볼 수 있을 것인가? 이거는 약간의 논란의 소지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수갑을 찬 채 엎드려서 제압한 이후에 계속 무릎을 누르고 있어야 되느냐, 무릎을 떼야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제압이 됐다 하더라도 상대가 덩치가 크다든가 뭐 저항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누르고 있을 필요 있을 수가 있고, 아니면 경찰관이 주변 경찰관이 많이 있다면 이미 수갑을 찼기 때문에 설령 상대방이 일어난다 해도 뒤쪽에서 경찰관이 수갑만 딱 수갑을 잡은 손목만 제대로 잡으면 사실은 경찰관에게 대응하는 건 결코 쉽지 않죠. 그렇다 보면 수갑을 찬 채 엎드려서 이미 제압이 된 이후부터의 어떤 공권력 행사도 비례 원칙에 위반되었을 가능성, 여지가 저는 존재한다고 판단됩니다. 그러니까 명백한 비례 원칙 위반은 의식을 잃은 후부터고, 그 이전에 수갑을 찬 채 제압된 이후에 공권력 행사는 비례 원칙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좀 약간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볼 수 있는 여지가 존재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일반적으로 경찰학교 교재에서 비례 원칙으로 일반적으로 거론되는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 오토바이를 타고 도망가는 절도범을 과도하게 추격해서 절도범이 경찰의 추적을 피하다가 전봇대 충돌해서 사망한 경우, 또는 도주하는 절도범을 등 뒤에서 총을 쏘아 사망하게 한 경우, 폭주족을 무리하게 추격해서 그 폭주족이 어떤 교통사고로 또는 전봇대에 부딪혀서 또는 다른 차량과 충돌해서 사망한 경우, 이런 경우는 다 비례원칙 위반으로 봅니다. 예를 들면 오토바이를 타고 도망가는 절도범, 이거는 어느 정도 선에서 추격하다 멈추든가 해야 되는데 너무 무리하게 추격해서 사망한 경우도 비례원칙 위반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등 뒤에서 총을 쏘았다. 이것은 더 명백한 비례원칙 위반입니다. 여러분, 총기를 사용해서 제압하려면 상대방이 흉기를 들고 경찰하는 공권력 행사에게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정도, 이런 정도가 돼야 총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도주하고 있다면 비록 절도범이라도 총을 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계속적인 추격을 해서 앞에 차단하든지 순찰차로 충격하든지 그런 방법으로 제압을 해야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또 여러분, 폭주족은 도로교통 위반으로 공동위험행위에 불과하죠. 경미한 법규 위반 행위입니다. 뭐 이런 사람들을 예를 들면 시민들의 폭주에 대해서 굉장히 짜증을 내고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법률적으로 보면 아주 심각한 법률 위반 행위를 볼 수는 없습니다. 중범죄로 보기는 곤란하기 때문에 뭐 무리하게 추격해서 사고를 낼 정도까지는 추격할 필요가 없다, 이래 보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불법 집회 시위와 관련해서 그런 시위를 진압하면서 물대포를 직선으로, 직사, 곡사가 아니고 직사해서 사망케 한 백남기 사건의 경우에도 사실 비례 원칙 위반으로 봅니다. 그래서 경찰청장도 사과를 하고 직사했던 경찰관도 다 형사 입건이 되었습니다. 이런 것들도 공권력 사용에 있어서 어떤 기준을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는 폭주족이 워낙 사회 문제가 되니까 폭주족이 잘 이동하는 통로 또는 도주로에다가 아주 가느다란 철사를 설치해서 폭주족이 가다가 그 오토바이에 걸리다든가 뭐 오토바이 자체가 걸려서 넘어지게 한다든지 아니면 폭주족이 뭐 목에 걸려서 목을 상처가 나거나 사망케 한다든지 이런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런 건 뭐 더욱더 적절한 경찰의 공권력 행사가 아니죠. 이런 것들은 다 비례 원칙 위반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조지 플로이드 사건이라든가 백남기 사건 같은 경우는 경찰 비례 원칙의 대표적인 어떤 사례입니다. 공권력의 행사는 어느 정도야 적합한가, 어느 정도까지가 최소 침해인가, 이거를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렇다면 경찰관은 상대방이 저항할 경우에 어느 정도의 공권력을 어떠한 장구까지 또는 무기까지 쓸 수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구체적인 기준이 마련되어야 된다. 여기서 장구라는 것은 경찰 수갑, 포승, 분사기, 경찰봉, 테이저건 같은 것을 말합니다. 경직법상의 기준을 따진다면. 그래서 이 물리력, 이것들을 물리력에 대한 공권력을 본다면 적절한 정도의 물리력, 공권력 행사의 기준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경찰 물리력 사용 규칙이 제정되었는데 이 규칙은 바로 비례 원칙을 매우 잘 정리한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경찰관이 이 규칙을 잘 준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규칙에 따라서 경찰관이 물리력 행사한다면 피의자 인권 침해 논란도 사전에 차단할 수 있고 여러분 경찰관의 인권도 바로 보호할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그런 규칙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 규칙은 너무 상대방의 공격의 정도 또는 위험의 정도를 5단계로 나누고 경찰관의 물리 행사도 5단계로 나눴고 그 기준이 굉장히 복잡해서 그거를 현장 경찰관들이 즉시 즉시 어떤 공권력을 써야 되는지 물리력을 써야 되는지 그 순간순간 판단이 어려운 점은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기준을 잘 만들었기 때문에 이 기준을 잘 숙지하는 것은 경찰관의 의무입니다. 이걸 잘 숙지해서 현장 경찰관들이 적절하게 공권력을 사용한다면 인권 침해도 차단하고 우리 경찰관 인권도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완전히 숙지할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한편으로 보면 백랑이 사건에서 보듯이 예를 들면 불법 집회 시위 현장에 가면 많은 경찰관들이 막 뭐 두드려 맞거나 예를 들면 인격적 모독을 당하거나 경찰관이 거꾸로 체포돼 끌려가거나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경찰관들은 같은 동료가 그렇게 당하는 걸 보면 굉장히 감정적으로 흥분하기 쉬워요. 그래서 대응 자체도 감정적으로 대응하기 쉽습니다. 그렇지만 경찰관은 법을 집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감정적인 대응하고 싶은 심정은 충분히 이해가 되지만 보다 이성적인 대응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경찰관은 감정을 폭발하는 능력이 아니고 감정을 잘 제어하고 통제할 수 있는 능력도 필요하다는 거죠. 경찰관의 어떤 자질 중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신체적 능력 이외에도 자기 감정을 잘 통제하고 이성을 잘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조지 플로이드 사건과 관련해서 경찰 비례 원칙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제 영상이 면접을 준비하는 여러분에게 좋은 자료가 되길 바라고, 경찰관이 된 이후에도 이 사건, 백랑이 사건을 염두에 두면서 어느 정도까지 공권력을 쓸 것인가 잘 판단해서 여러분의 인권도 지키고 인권 침해, 피해자 인권 침해 차단 논란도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경찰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